독일이 있잖아요.
네.
독일이 지금 통일은 해놓고도 굉장히 어렵대요.
네. 통일 사례 맞네.
동독과 서독이 이 이제 큰 물줄기를 해가지고 다 끼어놔도 밑에 가서 지금 어려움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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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상당히
네.
이 정말 통일하면은 이건 누구나 다 원하는 거 아닙니까?
음. 네.
국민이 누구라도 통일이 돼야 된다 하면서도 통일에 대한 그 진정성 이런 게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 이런 논란도 나오고 하는데, 그게 뭐 70년 흘러가고 앞으로 더 흘러 100년까지 가더라도 우리가 준비되지 않으면은 사실 통일되는 게 어렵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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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그래서 쭉 통일부 장관도 나오셔가지고 아주 막 열심히 설명을 해주더라고요.
음. 일단 저도 이제 요즘 뭐 안 그래도 통일 분위기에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사실 뭐 그 독일 사례를 예를 들었지만은 잘못 통일했다가 나라가 둘 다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, 국가적으로, 경제적, 세계적으로.
맞습니다. 그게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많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
예. 네.
돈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.
네.
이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남남 갈등이 너무 심하잖아요.
네.
그래 보수 진보 막 이런 것이 헛갈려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당이 관계없고 노소가 관계없고 남녀가 관계없이 통일의 기본을 가지고 연구를 해야지 진정한 통일이 되는 거죠.
음. 네. 음. 네.
아까 말씀하신 대로 잘못하면은 통일하고도 그 고통 속에 다 빨리 들어가죠.
음.
그런 거는 이제 그러니까 많은 연구를 하고 전문가들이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게 이제 우리가 앞장서겠다는 거죠.
음.
이제 그 국민과 소통하고 또 대통령의 자문도 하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정말 역할이 크고, 과거에는 유명무실했어요.
음. 네. 음.
사실은 뭐 비근한 예로 위촉장을 받아놓고 받는 날로 오고 2년 동안 얼굴 한 번도 안 본 분이 있다는 게요.
네. 음.
이거는 자기 개인의 어떤 그 목적을 가야 하는 거지 아니지 않습니까?
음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어제 그저께 이제 나는 회의를 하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우리가 정말 중책이다.
음.
어려울 때 이것을 맡아서 정말 우리가 앞장서서 일을 해줘야 된다.
음. 네.
그리고 우리들만의 이 평통 자문위원이 돼서는 안 된다.
음. 네.
시민과 공감하고 누구든지 소통하고 해서 이 결집을 해야 된다.
음. 가슴이 와닿습니다.
예, 그러다 보면 우리가 뭔가 노력해야 되고 잘못하면은 어떤 모임의 자리에 술자석이고 뭐 이런 데도 가면은 이야기하다 보면 다툼이 생기잖아요.
음. 음, 그렇죠.
이제 그런 건 좋게 소화를 시켜야 되고 그걸 이제 그렇게 알아야 되잖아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이 통일이라는 진정성을 알게 되고, 아, 나도 앞장서는 한 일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이 우리가 분기별로 회의를 하고 뭐 또 상황에 따라서는 월별로도 하고 이럴 때 참석을 하지 않고는 그 회원으로서 또 위원으로서 존재 가치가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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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그래서 어제 저는 그 취임식 날 2부 회의 때 그 얘기를 많이 강조를 했어요.
네.
정말 내가 여기에 참여를 했다면은 함께 나와서 의견 모으고 또 자리가 있을 때마다 그 의견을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정말 우리가 모아서 개별적인 의견도 인터넷에서 우리 회원은 위원은 계속 그 자기 의견을 보낼 수가 있어요.
네. 그렇죠. 예.
이제 그런데 이제 더 크게는 우리의 구미에서 의견을 97명이 경북에서 제일 큽니다.
음, 음,
포항이 94명인데 우리 97명이에요.
아, 네.
그래서 이 인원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이제 젊은 세대들, 뭐 여성분들 이래가지고 그걸 받아서 하나로 뭉쳐졌을 때 건의를 하면은 그것이 큰 건의가 된다고 봅니다.
음, 음. 그렇네요. 많은 참여와 많은 의견들.
그렇죠?
예.
그런 것이 이제 꼭 필요하고 내가 그냥 대통령한테 임명장만 받았다는 그것만 가지고 내 가시해가면서 내 명예욕을 취해서는 절대 안 된다.
음, 음, 네.
이거는 명예직의 무보수입니다.
음, 네.
우리는. 명예직의 무보수다가 또 이 헌법에 보장된 헌법기관이거든요.
음, 네.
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인식이 옳게 되질 못하다 보니까 어떤 지방자치단체의 그 역할에 따라서 뭐 이런 사조직 이런 그와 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런데 이제는 그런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이 대통령이 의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직속 이제 위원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건의를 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죠.
맞습니다. 음, 음, 네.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아유.